부산에 도착을 했어요.
네네. 벌써부터 바다 냄새가 나네요. 오늘 또 부산에 왔기 때문에 뭘 하고 싶으세요?
뭐 일단 국밥 한번 먹고 그 귀여운 아가씨들 있지 않습니까? 귀여운 아가씨들 이빨 좀 툭툭툭 날리면서.
예. 부산 사람들은 이렇게 시골적으로 생긴 사람들을 싫어합니다.
오,
약간 신사동 느낌 나잖아, 얼굴부터.
신사동이요?
두 분 다 막 헛소리만 삘삘 날리시는데 여성 많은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여자친구 꼭 만들고 가겠습니다, 저희 둘 다.
자, 오늘 뭐 일정 수고했습니다.
고생했다.
자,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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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너희는.
그만 찍.
아까 너희 차에서 뭐라 그랬어?
뭘?
뭐 나이가 더 뭐 부산 여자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다, 뭐
맞지?
그건 맞는 말이야.
으름장을 그렇게 내는 걸 내가 들었는데,
여자친구는 오늘 부산 사람으로 제가 만드는 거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근데 뭐예요? 뭐 했어요?
아, 오늘 <laughs> 핑크팬더로 오늘 출연했습니다.
왜 찍고 있는 거예요 또?
밥을 드시고 지금 여기 왔잖아요, 해운대.
네.
필드로 나왔습니다. 필드.
필드죠 이런 게.
예.
못해 나는.
지금 어떻게 하면 또 전략을 좀 세워야 돼.
지금 삼십 분째 뭐 하고 있어요?
봐봐, 저 누가 늦었네. 어.
진지한 얘기하는데 어떻게 가냐.
진지한 얘기하고 있어도 가는 거 아니야? 빨리 가봐.
가봐요.
내가?
가봐, 직접.
못해 나는. 아니 명희 씨.
네.
근데 재훈이랑 저보다 눈알이 되게 빠르게 돌아가네요 지금.
부담이라는 게 참 그렇네요.
와이프한테 전화 오면은 바로 아웃입니다, 당신.
빨리 좀 어떻게 해봐요 좀.
여러분,
아까 잘한다더니만 어? 왜 출동들을 못하는 거야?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좋아요. 저만 따라해 주시면 되거든요. 별거 없어요. 이제 시작이에요.
어.
목표를 포착했다.
저 모르시죠? 모른답니다.
근데 이게 용기가 좀 가상하네요.
모르시죠?
김승진 진짜 가관이다 가관이야.
이 양반이 의상 때문에 여자분들이 싫어한다고 해서 잘못된 판단을 하고 옷을 갈아입으러 갔습니다. 짜증이 나네. 왜 옷 핑계를 대, 얼굴 핑계를 대. 언제 온다는 거야?
저 왔어 왔어.
아, 창피해. 아, 창피해서
뭔데?
왜?
못 다니겠어.
광안리 이런 패션이지.
집 앞 패션이지.
에브리바디 모두 해운대.
자, 일단은 저희가 시작한 지 두 시간 지났는데 아직 예
해운대는 버리고 저희가 광안리로 왔습니다.
난 지금 일단 옷을 갈아입었기 때문에 아이템이 지금 플러스 일이야.
창피해. 근데
이거는 먹히는 패션이야 광안리에서는.
사이로 젖꼭지가 보이는 거 같아.
아니 그게 뭔데?
젖꼭지가 보면 거의 어필이지 어필.
원패션인데. 야, 좀 가봐 좀.
가보시죠 가보시죠.
예.
많잖아요 우리 미녀분들.
뭘 좀 해야 돼 오늘.
인사해 인사해.
야, 들어가도 되냐 물어봐봐.
오케이, 성공했네요.
오! 오! <laughs>
바로 갈게요. 이렇게 이런 게 먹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리얼을 보고 있어요.
와, 미친놈.
네, 아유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중에 제일 미녀분들.
죄송한데 좀 붙어주실 수 있나요?
부끄럽게 왜? 부산.
부산이시죠?
네네.
아직 오늘 부산에 신부감을 찾으러 와가지고.
저 며느리감이요.
아.
매너가 너무 좋으시네.
혼자 또 매너. 어.
입 대지 마세요. 감기 걸렸어요.
감기요?
어.
얼마 볼게요.
와.
야, 이씨, 오늘
근데 이런 데도 노래가 없네, 그지? 뭔가 에, 노래가 잘 안 들리네.
승진 그럼 노래를 한번.
<coughs> 나
어, 아, 오, 광안리에 왔어. 어, 어, 미녀가 두 명이야. 어, 어, 우리가 다 꼬실 거 해. 저 옆 테이블에서 민원이 들어왔는데.
민원이 들어왔대요?
예.
뭐라도 들어오는 게 어디예요?
다 들어와야죠.
우리 또 얻어먹었는데 우리가 이건 계산할게요.
저희가 오늘 또 마음껏
예.
어. 아, 메뉴판 좀.
예. 예, 예, 예.
여기까지.
그럼 이렇게 하자.
어, 너무 맛있다.
좀 이따 선택하실 텐데 지는 사람이 그냥 독박 쓰는 걸로 하자.
네, 어떻게? 네네. 어, 재훈이와 나.
그럼 승, 그럼 승진이가 되는데?
어.
이긴 게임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오, 자신만만.
예.
그럼 여성분들이 선택을 할까요? 그러면 이제 맘에 좀 그래도 아, 이 사람이 좀 괜찮다. 딱 집으시면 돼요.
아, 좋아요.
사랑의 짝대기야.
출발!
하나, 둘, 셋. 태요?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침을 뱉었어요 지금.
아니 더 웃긴 건 이분은 밖을 집었어.
아직 안 보여. 저 남자를 지금 고른 건가요? 혹시 모자 속의 남자를?
네, 지금 조용하시고 꺼져 주시죠.
개까인 건가요?
닥치고 계산하세요.
아니, 아니 아까 재밌게 놀. 태.
계산해 빨리. 빨리 해라.
어, 민호, 아 이건 근데 얘가 하는 게 맞아. 침을 맞았잖아. 왜 내 왜 내 지갑을 들려?
왜? 여기 들어있어서 그래.
잘 먹었죠.
자, 우리 여기 또 계시니까 한번 여쭤보죠.
어, 한번.
우리 둘 중에 누가 더 좀 괜찮아요?
네. 진짜로 솔직히.
이분이요.
유부남인데?
아우, 이거
이게 무슨 현상이에요 지금?
더 좋아하죠? 유부남은 더 좋아하죠? 너희는 그냥 유부남한테도 진 애들이야.
그거는 전혀 인정 못하겠고 나는 일단 지금 뿜빠이잖아?
어.
내요 그냥. 아.
그냥 내요? 그냥 내요?
오호. 어.
뿜빠이 쳐야 돼 무조건 이거는.
난 도저히 내가 졌다고는 생각을 못하기 때문에 가위바위보해서 그럼 돈 누구 걸로 할 건지 하자.
난 내가 이겼다 생각하거든요. 오케이. 많은 많이 나오지 않았지만 정말 제가 우리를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뽀!
야! 어, 그러면은 어쨌든 이겼으니까 형으로서 제가 소주 한 잔 살게요 그냥. 예.
그래, 술이나 먹고 들어가자.
그래, 소주 하나 먹자. 아? 기분 좋게.
병신들.
광안리 광안리. 띵동 띵동.
배꼽빌라
배꼽빌라 배꼽빌라 배꼽빌라 배꼽빌라 구독.
배꼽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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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